자, 무리함수에 대해 일단 정의 먼저 보셔야겠죠? 그죠? 자, 무리함수는 기본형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y는 루트 ax 이렇게 보자. 이게 기본형이에요. 응? 자, 그러니까 유리함수는 x가 분모에 있으면 유리함수, 그지? 무리함수는 루트 안에 들어가 있으면 무리함수야. 이해했어? 2차 함수는 x가 제곱이면 2차 함수고, 1차 함수는 x의 1제곱이면 1차 함수고. 알겠죠? 얘는 뭐야? X가 루트 안에 들어가 있어서 무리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얘는 무리함수라고 부릅니다. 자, 무리함수는 딱 4개 그려줄게. 잘 보세요. 딱 4개를 볼 건데 얘는 4가지 형태가 나와. 여기 풀마도 나와요. 딱 그래서 총 4가지 형태가 나옵니다. 4가지가 나오는데, 자, 봐봐. 잘 봐봐. 일단은 이렇게 생긴 게 있어. y는 기본적으로 루트 x를 그려. 앞에 계수는 빼고 부호만 따지려다 보니까. 그리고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Y는 마이너스 루트 x. 얘는 이렇게 생겼어. 앞에가 루트 앞에가 플러스일 때는 위고 마이너스 밑에야. 또 보세요.
Y는 X 밑에.
Y는 루트 마이너스 x. 이제 안에만 마이너스. 네 가지 나옵니다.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이 부호는 왔다 갔다 못하지? 안에서 못해? 그치? 자, 이 네 가지의 그래프 형태가 있는데 보세요. 헷갈리겠지? 그래서 한 방에 네 개를 잘 찾아낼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 보세요. 자, 이쪽은 뭐야? x가 다 양수야 되지? 그래서 x 앞에가 양수야. 이쪽은 뭐가 양수야 돼?
Y.
Y가 양수야 되지? 그래서 y 쪽에 양수야. Y 쪽에 양수. 얘는 y 쪽이 뭐야? 밑에 음수. Y 쪽이 음수야. 여기 y로 따지면 위에가 y가 양수고 밑에가 음수잖아. 그럼 밑에 그려주려면 y 앞에가 음수. 자, 이쪽은 x가 양수고 저쪽은 x가 음수지? 그래서 이쪽에 그려진다는 얘기는 x 그래프가 양수고 y 그래프가 음수. 내 얘기 잘 들었어?
네.
진짜?
네.
그럼 부호 어떻게 결정된다고?
저기 이쪽이면은 플러스니까
어디가 플러스야?
가운데 저기 X 있는데
이쪽은 다 x 앞에가 플러스고 얘는 y 있는 데가 플러스야. 들었어? 아니야, 뭐 입하고 귀는 따로따로니까. 자, 이게 기본형이야. 평행이동되면 항상 뭘 생각하면 된다 그랬는데, 내 그래프 그릴 때는 평행이동된 그래프 그릴 때 어떻게 그리라고? 이동된 점을 찾아서 거기다 가상의 축을 그리라 그랬지? 가상의 축을 그린 다음에 이 네 개 중에 하나 그려내면 돼. 이 네 개 그래프는 니네가 대가리를 이렇게 옆으로 하잖아? 2차 함수처럼 생겼어요. 자, 다 같이 대가리 옆으로.
그래. 그럼 2차 함수처럼 생겼지? 아, 아이디가 말 제일 잘 듣네. 이 새끼들은 내가 얘기하는데 뭐야, 뭐 고의 운동하는 거야 지금?
네.
나 때리려고? 몸 푸는 거야?
바다가 아파서.
어? 그래서 여러분 그릴 때, 자, 예를 들어서 y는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돼 있어. 그래프 그리래. 어? 그럼 얼만큼 이동했어?
마이너스 3 X축으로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아니 3 3 1
X축으로? 마이너스 3에 3만큼, Y축으로 1만큼. 그지? 얘는 부호 반대인 거 알지? 원래 얘 이쪽에 있던 거잖아. 그래서 그러면 그릴 건데 얼마? 그럼 3, 1만큼. 여기잖아, 3,1이.
네.
여기다 여러분 가상의 축을 이렇게 그리라고. 그랬지? 자, x 앞에 양수니까 어느 쪽이 오른쪽이 왼쪽이야?
오른쪽.
오른쪽. 음수니까 위아래야.
아래.
그럼 오른쪽 밑에 거 그리면 돼. 오른쪽 밑에 거 알겠어? 여기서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오른쪽 밑에 거. 이해가지? 그럼 네 개 중에 어느 걸 찾아서 그거 모양대로 그리면 돼. 여기서 출발하는 거지. 출발점. 어? 쭉 끝까지 갈 거야. 그릴 수 있겠죠? 그지? 자, 네 가지 부호에 따라서 여기가 양수면 오른쪽, 음수야? 그럼 밑에, 오른쪽 밑에니까 이쪽 영역에 그려줘야 되니까 이쪽 영역에 그려진 게 이렇게 생겼잖아. 이 모양 그대로 해서 출발하면 되는 거야. 뭔지 알겠죠? 하, 그럼 끝났어 이제. 끝.
여기까지만.
끝.
비 많이 오죠.
아니, 이론이 끝났대. 이제 수업이 끝났다는 얘기야? 이게 끝이야. 별거 없지? 그치? 이거 잘 기억하면 돼. 자, 그럼 볼게요. 여기서 정의역 일단 찾아봅시다. 자, 첫 번째 이게 정의역 볼 건데요. 얘 정의역은 어떻게 구할까? 정의역은 잘 봐. Y는 예를 들어서 y는 이렇게 돼 있어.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막 써있어. 그럼 정의역은 얘가 0보다 크게 나타나면 돼. 이게 정의역이야. 응? 얘가 0보다 크게만 나타나면 된다고. 얘가 0보다. 아니면 내가 이거 볼게. 파란 그래프 봐봐. 정의역이 어디야? 정의역은 뭐냐면 이 그래프 x좌표 얘기하는 거야. x좌표는 다 양수지? 그럼 정의역 양수. 얘도 정의역 뭐야?
0 음수.
양수. 얘 정의역은 음수. 정의역은 음수.
음수.
얘 치역은
양수.
y좌표니까 양수, 그치? 얘 치역은 음수.
음수.
얘 치역도 음수. 얘 치역도 양수, 그치? 자, 이번에는 평행이동되면 양수 음수는 아니겠지? 그치? 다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y는 <clears throat> 이렇게 돼 있어. 정의역 구하래. 어떻게 구할까?
X 마이너스
정의역은 얘가 그냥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정의역이야.
응? 근데 그래프 그리면 다 나오잖아. 그래프 꼭지점 얼마? 아니 출발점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1, 그지? 얘 묶어야 돼 항상. 얘를 보세요. 항상 얘를 묶어줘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지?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릴 거 아니야. 이렇게 축 그린 다음에 양수니까 오른쪽, 양수니까 위쪽. 그럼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리면 되지? 그럼 정의역 뭐야? 이것만 갖고 정의역 구할 수 있어. 정의역 뭐야?
마이너스 크거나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 치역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왜? 이 그래프가 y좌표, 이 그래프가 그려진 부분의 y좌표를 보자는 얘기야. 그럼 y좌표는 항상 마이너스 1보다 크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가 치역이고 x좌표만 보란 말이야. x좌표를 일로 갈 거 아니야. 얘 기준으로. 그래서 정의역 치역은 항상 뭘로 결정되는 거야? 요놈이나 요놈으로 결정되는 거야. 알겠어? 얘보다 크다 작다 또는 얘보다 크다 작다 중에 하나야. 그럼 그래프만 그릴 줄 알면 정의역 다 찾겠지. 알겠어? 내가 시험 문제 중에 어떤 게 많이 나온다고요? 식 써놓고 다음 그래프의 설명 중 옳은 걸 구하시오, 틀린 걸 구하시오 이렇게 나오고 정의역 얼마다, 치역 얼마다 이렇게 나온다고. 알겠니? 그러면 그래프만 그려보면 되는 거야. 그럼 다 나와. 그래서 난 그래프를 굉장히 강조하는 편입니다. 그래프만 잘 그리면 돼. 뭔 얘기인지 알겠지? 얘는 좀 그래프 그리기 쉽죠? 근데 유리함수 똑같아. 이차함수 똑같고 그리는 거는. 응? 자, 그러면 최대 최소 관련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최대 최소. 최대 최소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그래프 그려서 무조건 그래프 그려서. 내가 최대 최소 구하라 했는데 x의 범위가 예를 들어서 뭐 2에서 4입니다. 그리고 y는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생겼어. 최대 최소 구하래. 그럼 그래프 그리라니까 무조건 그래프 그려. 출발점 얼마야?
3,1.
3,1이지? 그럼 출발점에다 그렸어. 그러면 오른쪽 아래. X 좌표니까 X 오른쪽, Y니까 아래. 오른쪽 아래니까 어떻게 그려야 돼? 이렇게 그려야 되지? 이렇게 가상의 축 이렇게 될 테니까. 위에 3하면 안 되겠다. 4에서 5라고 볼게요. 그럼 4에서 5니까 4가 어디야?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4가. 여기가 5일 거 아니야. 그럼 4에서 5 사이 여기만 보면 되는 거야. 왜? 정의역을 요거라고 줘줬단 말이야. 그럼 요 사이 있는 그래프만 따지란 얘기야, 이 뜻이. 그럼 여기서 그래프만 따지니까 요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뭘 구하는 거야?
4.
최대값은 요 놈이지? 최대 최소는 뭐에 대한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야? Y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는 얘기야. Y의 최대 최소니까 이 그래프 중에서 가장 위에 있는 점이 어디야? 여기잖아. 이놈의 Y값을 구하라. 이게 최대값이야. 얘 Y값 어떻게 구해?
X에다가 4
X에다가 4 넣어서. X 4 넣어서. 최소값은 여기지? X가 얼마 넣어서?
5
5 넣어서. 그럼 결국에는 이 그래프는 아까 보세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계속 증가해 안 증가해?
증가.
얘는 계속 감소하지?
네.
얘도 계속 이렇게 감소하지? 계속 증가하지? 결국에는 어디서 나와요? 항상 양 끝에서 최대 최소가 나와. 올라갔다 내려오는 데가 없잖아. 그지? 계속 올라가니까 범위 잡으면 어디 범위를 잡더라도 여기서 최대, 왼쪽에서 최소 구간이야. 그치? 그래서 항상 양 끝에서 나오는 거 잘 기억하면. 그러니까 뭐 문제가 헷갈리면 그냥 그래프 그려버려. 그러면 돼. 알겠지? 그냥 출발점만 잘 잡으면 되는데 출발점은 여러분 2차 함수 꼭지점 잡는 방법하고 똑같아. 니네 2차 함수 꼭지점 잡을 때 ax-2제곱 이렇게 돼 있으면 꼭지점 얼마인데? 1,3이잖아. 꼭지점이. 그지? 그럼 무리함수도 마찬가지야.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콤마
얘도 2,3이 출발점이 되는 거야. 똑같아. 방법은. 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무리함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무리함수의 역함수를 하잖아? 그럼 2차 함수의 딱 절반이 나와요. 이쪽 또는 이쪽이 나와. 자, 2차 함수의 특징이 뭐니? 대칭이지? 무리함수를 역함수를 치면 얘 아니면 얘가 나온다. 아니면 얘 아니면 얘가 나와. 왜 내가 아까 고개를 이렇게 틀면 2차 함수랑 똑같이 생겼다 그랬지? 고개를 틀면 그게 역함수거든. 응? y는 x에 대한 대칭이라서. 그래서 무리함수는 얘 역함수가 뭐냐면 2차 함수 있지? 2차 함수의 절반이 돼요. 딱 대칭축을 기준으로 이놈 아니면 이놈이 된다는 얘기야. 뭔지 알겠어? 그럼 그리면 되잖아. 잘 봐. 얘는 그래프 그려서도 충분히 이해하는 게 y는 역함수 구하래. 어? 자, 원래 역함수 구하는 식을 구할 거면 어떻게 구하면 돼? 식은. 저 또 모자 깊이 쓰고 잘나고 저기. 이게 깊이 쓰고 눈 싹 가리면서 잘나고 네, 너.
아니에요.
다 티나?
아니에요.
어. 역함수 구하래. 그럼 원래 역함수 구할 때 식 어떻게 구하니? 역함수 식을 어떻게 구했어? 방법이 뭐였어? 얘 말고 그냥 일반적으로 모든 역함수는 어떻게 구했어 원래?
Y
뭐에 대한 대칭이야 역함수는?
Y X
글쎄요.
y는 x에 대한 대칭이지? 그럼 뭐랑 뭐랑 바꿔? xy 바꿔 쓰면 되잖아. 그래서 역함수 이렇게 구할 거예요.
X, Y 바꿔 썼잖아. 그지? 그게 역함수야. 그러니까 바꿔 쓰기만 하면 그게 역함수 됐다고. 끝이야. 그런데 문제는 보기에 이렇게 안 나와 있고 따로 정리를 더 해보세요 라고 나온단 말이야. 그럼 y 는으로 정리를 해줘야 돼. Y 는으로 정리하려니까 처음에 어떻게 할 거야? 처음에 어떻게 해?
먼저 X 2를 옆으로
뭐? 이게 넘겨야지? 일단. 그 다음에 어떻게 해?
X 줄을 제곱
양쪽 제곱해야 되지, 양변. 그지? 양변 제곱할 거야. 왜? y는으로 바꿔야 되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얘를 마이너스 1을 넘기면
1 넘기면 되잖아. 따라서 y는 이렇게 되죠? 그럼 꼭점 얼마 나와? 2,1 나오지. 얘는 출발점 얼마야? 얘 출발점 얼마야?
1, 1,1
1,2잖아. 얘 꼭점 얼마야?
2, 2,1.
네.
바뀌었잖아. 그럼 역함수는 바뀌어야 되니까. 그치? 근데 이렇게만 쓰면 틀려. 응? 왜? 얘는 그래프 어떻게 생긴 거니? 얘 그래프는 1,2에서 오른쪽 아래.
아래.
아, 이렇게 생겼네. 이거 이렇게 그린 새끼가 있어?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그린 것 중에 4개 중에 하나야 돼.
네?
걸렸어?
왜요?
아, 왜요라니. 야, 맞아.
왜요?
왜요라니.
왜요?
니네 신호 보면 딱 쳐다봐라. 증인이 없어서 내가 한 말을 못하겠네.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그지? 얘 역함수 그리래. 역함수 원래 어떻게 생겨야 돼, 그러면? 이게 y는 x지? 여기에 대칭 그려야 돼. 그러면 얘가 역함수야. 이거 잘 못 그려, 애들.
갈매기예요?
응? 아니, 이렇게 두 지름 딱 겹쳤을 때 포개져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2차 함수 이렇게 생긴 거에 대한 딱 절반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런데 보세요. 잘 봐. 이거 그래프 그려서 언제 다 해? 식으로 바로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렇게 나오면 왜 틀리냐면, 이렇게 나오면 이걸 다 얘기하는 거야. 그럼 나 얘만 구해야 되는데, 얘만. 그지? 그래서 정의역을 알려줘야 돼. 얘만이니까 x 범위가 어디죠? 1보다? 아, 2보다?
잠깐.
작다 쓰는 거야. 이거 반드시 써줘야 돼요. 이거 안 쓰면 틀려. 자, 근데 이렇게 항상 그래프 그려서 쓸 수 없잖아. 그치? 그래서 요령을 알려줄게. 요령. 이렇게 항상 그래프 그려서 이거 찾을 수 없잖아. 요령 알려줘야 되는데, 일단 아유, 중요한. 자, 역함수의 특징이야. 니네 배운 거야. 니네 배운 거야!
정의역과 치역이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지? 역함수는 뭐가 바뀐다? 정의역과
치역.
치역이 바뀝니다. 그죠? 얘 정의역을 구해야 되거든? 왜 치역을 구해야 돼? 치역은 얼마야?
2
2보다 어때? 2보다 작아야겠지.
잠깐.
밑으로 그려지니까 2보다 작아야 되지? 그럼 얘는 y가 2보다 작거나 같다야. 알겠어? 그럼 정의역이 2보다 같거나 같다가 되는 거예요. 얘 정의역 얼마야?
1
1,2에서 오른쪽 그려지지? 오른쪽이지? 1보다 크거나 같다지? 그럼 얘 치역은 뭐가 되는 거야?
1보다
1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똑같이. X랑 Y만 싹 바꿔주는 거야. 부등호 바꾸면 안 된다. 알겠어? 이게 일단 무리함수에 대한 기본 이론입니다. 요것만 잘하면 돼. 즉 그래프만 잘 그려도 그냥 돼. 그리고 역함수에 대한 이론은 요거 정의역과 치역이 바뀐다는 거. 알겠지? 이거는 여러분 잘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역함수는 없네요. 그지? 원래 뒤에 가면 이 무리함수하고 중요한 게 뭐 있냐면 이 시험에 진짜 잘 나오는 게 있거든. 무리함수와 직선과의 위치관계야. 이건 아직 교재는 선행교재라서 없다 보니까 이건 나중에 여러분이 어디냐 다시 한번 하게 될 때 그때 다루고, 오늘은 무리함수 그래프 그릴 줄 알고 무리함수 그래프를 가지고 문제만 적용시켜서 풀 줄만 알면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어? 어렵지 않은 내용입니다.